해가 바뀌면 정부에서는 다양한 정책들을 발표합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작년과 동일하게 유지되는 지원 정책들도 있지만 새해를 맞이해서 지원 기준이나 지원 금액 등 변동되는 지원 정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4년 변경되는 정부 지원 제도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희소식 먼저 말씀드리면 2024년부터 지원을 확대하여 더 많은 분들이 더 많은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기초연금 신청 전에 도움되는 꿀팁 몇 가지 전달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매달 특정 계층 분들에게 지원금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노후의 안정된 생활을 도와드리기 위해 정부에서 매년 시행하고 있는 제도 중 대표적인 게 바로 기초연금이겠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고 국내에 거주하고 계신 만 65세 이상 어르신분들 중 지원 요건을 충족하는 분들에게 매달 은행 계좌로 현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 이하인 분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본격적인 내용 바로 말씀드리면 2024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이 상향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에게 지원이 확장되었는데요. 2014년을 기준으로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대상자는 약 435만 명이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선정 기준액을 상향시켜 2024년 올해에는 약 701만 명까지 크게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선정 기준액이란 65세 이상 분들 중 기초연금 수급자가 70%가 되도록 소득과 재산 수준, 생활 실태와 물가 상승률 등을 고려해서 정하는 금액을 말합니다. 단독가구, 부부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 이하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인데요. 연도별로 선정 기준액도 매년 조정되어 왔습니다. 작년 2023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단독가구 202만원, 부부가구 323만 2천원이었는데요. 2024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다음과 같이 인상되었습니다. 단독가구는 213만원, 부부가구는 340만 8천원입니다. 각각 단독가구는 11만원, 부부가구는 17만 6천원이 증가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원 제도에 투입되는 정부 예산도 대폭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2014년을 기준으로 투입된 정부 예산은 6조 9천억 원이었습니다. 동일하게 계속적으로 예산을 확대해 올해 2024년에는 약 3.5배 정도 증가한 24조 4천억 원이 투입될 전망이라고 하네요. 선정 기준액도 상향되고 예산도 확대되니 2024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더 많은 지원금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초연금 대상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주소지 상관없이 전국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셔도 되고요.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간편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몸이 불편하셔서 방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의 경우 국민연금공단 지사 콜센터 1355번으로 전화하셔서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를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서비스는 말 그대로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직접 어르신들의 댁으로 찾아가서 기초연금 신청서를 접수받아 신청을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초연금 신청 전 알고 있으면 도움되는 꿀팁을 말씀드릴게요. 고급 자동차 선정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동안은 고급 자동차를 산정할 때 배기량과 차량 가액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배기량 3000cc 이상 또는 차량 가액 4천만원 이상을 고급 자동차로 산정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배기량 기준을 폐지합니다. 이제는 배기량 3000cc 이상 차량을 소유한 어르신들도 소득 인정액 요건을 충족하시면 기초연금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꼭 기억해 주셔야겠는데요. 기초연금을 신청할 때 별도의 비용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혹여라도 누군가가 기초연금 신청을 도와줄 테니 접수비 명목으로 돈을 요구할 경우에는 절대 응하시면 안 됩니다. 간혹 실제로 신청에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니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기초연금은 본인이 직접 신청하시는 것이 원칙이나 본인 신청이 부득이하게 어려울 경우에는 형제, 자매, 자녀, 친족 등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정부 지원 제도는 신청을 통해서 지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원 요건이 완화가 되었다 해도 지원 대상에 포함이 된다 하더라도 이런 지원 제도가 있는 줄 모르고 신청하지 않으면 지원금을 지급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지원 대상인 줄 알고 뒤늦게 신청하더라도 소급 적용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기초연금도 신청을 해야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이 늦어진다면 받을 수 있던 돈들도 못 받게 되는 것이니 늦지 않게 꼭 신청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으로 삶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